안녕하세요. 2017년 Reaching Out Church 더불어 함께 가는 공동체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미한 교회에서는 주일 2부 예배 시 영어권 성도님들을 위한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새로운 통역 시스템이 이번 주부터 시작됩니다. 간단한 앱 설치와 함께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와이파이로 깨끗한 음질의 통역 설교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안내 부스로 오시면 안내지와 함께 앱 설치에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통역이 필요한 성도님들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7월 총 권사회 월례회가 오늘 오후 1시 두란노 홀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단체 촬영이 있으니 권사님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 수련회가 다시 일어남이란 주제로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성도님들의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천로역정과 함께하는 복음학교 8월 강의가 8월 6일부터 4주간 주일 오후 1시에서 2시 복음학교 교실에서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한 시간으로 복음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모든 세미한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을 맞이하여 목장 방학이 끝나고 다시 모임을 시작합니다. 열심을 다하여 모이기에 힘쓰는 목장 되기 원합니다. 파워유스 여름 수련회가 Recharge라는 주제로 8월 11일부터 캠프 코퍼스에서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경험하게 될 이번 유스 수련회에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달라스 한국학교 신입생 및 교사를 모집합니다. 학생들은 8월 5일 오전 10시 본 교회에서 레벨 테스트와 함께 진행되며 교사로 섬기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달라스 한국학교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타 광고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